찰스 문.
Sorry ass DJ.
잔디 상태가 정상적인 길이일 경우에 치는 방법은 바로 빼서 바로 미는 방법이죠. 네, 양 어깨로 진자 운동을 하듯이 퍼팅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하셔서 거리감을 잡으셔서 퍼팅 하시면 되고, 네, 잔디가 좀 길 경우에는 볼 하단부를 퍼올리듯이 스트로크 합니다. 볼 하단부를 퍼올리듯이 스트로크 하는 방법. 네, 잔디가 길 경우입니다. 네, 이와 같이 하시면은 홀컵 근처 충분하게 여러분께서 3타의 커빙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볼 하단부를 벌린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고 하단부를 벌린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고 퍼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잔디 길이가 많이 길 경우에 러프와 같은 정도의 잔디 길이가 길 경우에는 네, 엎어치는 방식의 퍼팅이 되겠습니다. 네, 페이스 각도를 준 상태에서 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네, 펀치샷 형태의 퍼팅이 되겠습니다. 네, 이와 같은 방식으로 하시면은 잔디가 길 경우에 용이하게 퍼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잔디가 길 경우에 퍼팅하는 방법은 네, 페이스 각도를 준 상태에서 퍼트를 하시면 됩니다. 네, 페이스를 각도 준 상태에서 눌러치듯이 퍼트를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린 주변 퍼트 에이밍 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볼이 놓인 위치와 홀컵, 경사도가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좌에서 우로 흐르는가, 우에서 좌로 흐르는가, 네, 이것을 먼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경사도에 따라서 각도를 조절하셔야 되겠죠. 네, 두 번째, 볼과 클럽 페이스가 수평되게끔 정렬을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볼과 클럽 페이스가 수평이 되게끔 정렬을 해야 된다. 네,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스탠스입니다. 스탠스를 가능한 자기 어깨보다 약간 넓게 벌려주셔야 안정감이 있고 스웨이가 되지 않습니다. 네, 네 번째, 퍼트를 하실 때 호흡을 멈추시기 바랍니다. 네, 다섯 번째, 백스윙은 가능한 천천히 천천히 백스윙을 하여서 팔로스루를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백스윙은 가능한 천천히 해라. 네, 이것입니다. 백스윙 천천히 해서 바로 펴서 바로 미는 방식이죠. 팔로 백스윙 하는 것이 아닌 시계 진자 운동처럼 어깨로 좌우측으로 네, 백스윙 팔로스루 해야 되겠죠. 네, 여섯 번째, 스트로크를 하시면서 머리를 들면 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백스윙 하시고 팔로스루를 한 이후에 머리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하시면은 여러분도 쉽게 극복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일곱 번째입니다. 일곱 번째는 그립 하단부를 잡으시라는 것입니다. 네, 상단부가 아닌 하단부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몸에서 멀어질수록 정확도는 떨어지게 됩니다. 퍼트는 정확성을 요구하기 때문에 가능한 그립 하단부를 잡고 퍼트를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7가지 사항을 여러분께서 잘 숙지해 주시면 여러분도 쉽게 퍼트를 하실 수 있습니다.